라댄 탈리스만에 대한 이야기. 자, 이렇게죠, 사실. 자, 굉장히 하자가 많은, 진짜 말 그대로 옛날 탈리스만 그 자체죠, 사실상. 옵션이 2020년도에 만들어진 옵션이란 말이에요. 무엇보다 이제 이 스킬 리뉴얼 진행할 때 이런 탈리스만하고 룬을 전부 다 싹 없애버린다고 그랬는데, 자, 솔직히 얘기해서 다른 애들은 다 괜찮거든요. 맹호북초, 뭐 일주의 연한격, 일격 일살, 뭐 두발 당성, 파쇄검멸, 심지어 스플릿 드라이브라고 하는 비트 드라이브 탈리스만도 이제는 괜찮아졌어요. 네, 괜찮아졌어. 직접 써봤잖아요, 저 이거. 직접 써봤으니까 괜찮아진 거 확인했습니다. 근데 얘는 문제가 많아요. 네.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공격력 감소가 붙어있는데도 1번 탈리스만이야. 나 근데 진짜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냐면, 스킬 강화를 하는데 공격력 감소가 왜 붙어야 돼? 이거 만들어질 때부터 의문이었어. 이동 횟수 4회 증가했으니까 공격력 감소 당연히 붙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이동 횟수가 4회 증가한다고 해서 타격이 4번 될까요? 자, 그러면 쿨 타임 감소되니까 공격력도 감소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자, 보이시죠? 최종 데미지 4%에 스킬 쿨 타임 20% 감소 되어 있죠. 쿨 타임 15% 감소를 붙이고 공격력 16% 감소를 넣고 싶었다면은 이 수치를 조금 줄여야죠. 7.5%나 8% 정도로 이제 조정을 해줘야 돼요. 16은 절대 아니야. 말이 안 돼. 이동 횟수 4회 증가인데 사실 잡몹방에서는 4회 증가가 이득이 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결국엔 어차피 그거예요. 어차피 손해야. 왜냐, 잡몹방에서 라댄 타격이 두 번 되는 일은 거의 없거든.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자, 얘를 치고 얘를 치고 바로 얘를 치지 않아요. 절대 절대 그럴 일이 나오지가 않아. 봐봐. 이렇게 돌아가면서 여기 치잖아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예. 그렇다는 건 뭐야? 몬스터가 16마리 이상 이제 방에 배치가 되어 있으면은 처음 때린 얘한테 절대 타격 횟수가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거야. 그럼 공격력 감소는 이미 붙어있죠. 잡몹방에서는 공격력 16% 약해진 라덴을 쓰는 거지. 그쵸? 네. 얘를 치고 나서 얘를 한 대 더 치지 않는다고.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반드시 여기 치고 여기 치고 여기 치고 여기 치고 여기를 치는데 몬스터가 16마리가 넘어가면은 이거는 그냥 손해 막 demerit밖에 없는 탈리스만이 되는 거야. 근데 또 문제가 뭐냐면 이동 횟수 4회잖아요. 그쵸? 4대가 늘어나는 것도 아니야. 1대1에서. 몇 대 쳤습니까? 8대 쳤죠. 1대1 몬스터 기준으로는 절반만 들어갑니다. 2분의 1만 들어가요. 4회처럼 타격하는 것처럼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2회만 증가한다. 그리고 몬스터가 많이 있는 던전에서는 사실상 16마리 이하에서나 조금 이제 위력을 발휘하지, 16마리 이상이 있는 던전에서는 효력을 발휘하지 못한다 라는 거죠. 잘자모 몰이 사냥하면은 30마리 넘어가죠. 그러면 스킬을 썼는데 씨발 안 맞는 몬스터도 생긴다라는 거야. 공격력 감소도 생겼는데. <laughs> 어? 이게 말이 돼? 16마리가 초과하면 이건 진짜 개 손해야 그냥. 라덴을 쓰는 게 손해가 된다고. 스킬 리뉴얼로 스킬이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탈리스만이 없어지면서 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탈리스만이 없어지면서 그냥 일괄 적용시켜버릴까봐 그게 무서워요. 라덴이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이거를 그대로 갖다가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로 이렇게 이렇게 해버릴까봐 무섭다라는 거지 사실상. 요즘엔 2대2 비율로 하고 있으니까 쿨 타임 2% 감소에 공격력 1% 감소 넣잖아. 그런 식으로라도 조정돼서 들어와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예. 아니면 그냥 없애주는 것도 맞아. 아니 스킬 강화인데 왜 <laughs> 스킬 강화인데 공격력 감소가 왜 들어가? 나 그거 진짜 만들어질 때부터 짜증났어. 근데 그거 그냥 태클 안 걸고 넘어가니까 지금 이 사단이 나는 거잖아. 응? 태클 안 걸고 넘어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태클 안 거니까 어떻게 된다? 권투 글러브에 스킬 범위 증가가 추가가 돼버린다. 충격파가 생겨버린다. 이 씨발 퀸벳에 있지도 않는 옵션 다 쳐 붙어있고 이렇게. <laughs> 어? 너네들 이거 써봤어? 어? 써봤냐고. 범위 증가는 어디에 있고 충격파는 어디에 있냐고. 여스커만 끼는 무기인데 씨발 여스커가 안 써요. 그냥 권투 글러브 제외로 누르고 있어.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뭘까요? 어련히 알아서 잘 만들 텐데. 자, 1년 전에 캐릭터 밸런스 패치랍시고 6월, 7월, 8월 달까지 여스커 기다리게 해놓고 5% 상향시키고 땡처리되고 11월에 진짜 이펙트만 바꿔주고 Z축 색적거리 조금 늘려주고 라댄 끝. 그리고 2025년 1월 글러브 태거시에다가 레거시 옵션이 없는 전무후무한 상황 발생. <laughs> 레거시라며. 씨발 과거에 없는 옵션들밖에 없는 레거시 무기가 탄생했어. 태거시인데 레거시적인 옵션이 없어. 이게 뭐야? 원본템에 없는 옵션을 다닥다닥 붙여놓고선 이게 권투글러브 태거시랍니다. 앞으로 6월달에 있을 여스커 뭐 스킬 리뉴얼이 걱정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예. 이 꼬락서니를 보고 저도 잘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걱정이 되는 걸 어떡해. 내가 키운 캐릭터를 망칠까봐 그게 전 되게 무서워요. 무서워서 이래 지금. 태거시야. 먹은 사람들이나 이제 뭐라고 하는 거죠. 저는 먹지도 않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그냥 이제 이렇게 마음에 안 든다, 별로다 라고 이제 그냥 뇌피셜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스킬 리뉴얼은 차원이 달라요 이 사람들아. 그거 한번 잘못하면은 10년이 뭐야, 한 15년 16년 여스커 키웠던 사람들 바로 나가리 될 수도 있어. 그거의 심각성은 알고 있는 거야? <laughs> 제대로 알고는 있어? 2025년도 6월 달에도 모든 직업 막 50개 뭐 55개가 넘는 막 직업들이 다 일일이 다 개편 바로 안 될 거예요. 이것도 순차적으로 할 거란 말이야. 뭐 6월, 7월, 8월 이렇게 할 거라고. 6월 막 한날 한시에 뭐 전부 다 업데이트. 말이 안 돼 그건. 절대 말이 안 되는 소리야 그거는. 그 중에 또 여스커는 몇 등이고 어떤 내용으로 될 건지 그게 걱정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지금 여스커의 처우를 보면은. 이거 내가 만들어도 이렇게 안 만들겠어. 파쇄건 범위 증가 뭐 이런 걸로 이제 스킬 리뉴얼 될까봐 나 너무 무섭다 진짜. 이펙트 증가, 스킬 범위 증가, 간접 공격력 증가 막 이런 거, 막 충격파 공격력 증가 이럴까봐 나 너무 무섭다. 실망만 안 했으면 좋겠어. 만족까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진짜 끔찍하다. 이거 설계한 사람이 씨발 <laughs> 제발 안 하시면 안 될까? <laughs> 제발 부탁이니까 여스커 패싱하면 안 될까요? <laughs> 나 너무 무섭다. 나 너무 무섭다 진짜. 그냥 여스커는 그냥 넘어가 주시면 안 될까요? 막 이 생각이 들 정도야. 이런 사람이 여스커 밸런스를 담당하거나 혹은 막 리뉴얼을 담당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아니면 나 영수 <laughs> 알바 할 테니까 제발 제발 같이 일해요. <laughs> 영수 알바 할게요. 주말이라도 갈 테니까. 아무쪼록 응원합니다. 예. 잘할 수 있어. 잘해야 돼. <laughs> 예, 다음엔 좀 더 이제 긍정적이고 밝은 내용의 여스커 정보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바.